노즐을 풀어서 살짝만 눌러도 쏜살같이 나옵니다.
회사는 한 달에 삼백, 타일은 일주일 삼백.
네, 안녕하세요. 월천타일입니다. 오늘 영상은 크라우드 폼건과 힐티 폼건을 사용해서 같은 폼을 쐈을 때 어떤 느낌으로 다른 효과를 발휘하는지 한번 비교해보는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이 힐티 폼건이 있었는데요. 지인한테 빌려줬더니 이렇게 폼을 덕지덕지 다 묻혀놔가지고 안에까지 지금 다 폼이 굳어있는 상태예요. 그래서 최대한 토치로 녹이고 어떻게 살려보려고 했는데 도저히 살려지지가 않아서 포기를 하고 새로 하나 샀습니다. 저는 기존에 쓰던 제품들을 계속 사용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폼건도 일단은 힐티를 샀는데 무조건 힐티만 쓰라는 법은 없잖아요. 그래서 크라우드 폼건과 비교해봐 가지고 어떻게 다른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제가 뭐 이 제품을 좋아해서 산 건 아니고요. 지금 쿠팡에서 일 등을 하고 있는 제품이더라고요. 가성비 대비 좋은 것 같아 가지고 일 등을 하고 있는 거겠죠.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제 힐티 폼건하고 크라우드 폼건을 언박싱을 해볼게요. 네, 힐티 폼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기존의 힐티 폼건하고 똑같겠죠. 음, 똑같은 거네요. 씨에프디에스 원 제품을 사용하시면 됩니다. 요거는 가격대는 한 십만 원에서 십일만 원 정도 사이 정도 합니다. 힐티 폼건하고요. 크라우드 폼건입니다. 이렇게 노즐이 있네요. 생긴 거는 이 깔때기가, 깔때기라고 하나요? 요게 지금 더 튀어나와 있고요. 어, 힐티는 안으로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. 요걸로 노즐 조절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음, 느낌은 좋은데요. 그러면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됐고요. 노즐을 풀어서 살짝만 눌러도 쏜살같이 나옵니다. 노즐을 좀 풀어볼게요. 지금 너무 max로 해놨거든요. 중간 정도 하게. 오, 느낌이 정말 좋은데요. 오, 전 너무 만족스럽습니다. 이번에는 힐티를 사용해 볼게요. 같은 폼이고요. 힐티를 꼽아서 요게 왼쪽으로 풀면은 풀리는 거고요. 살짝 풀어볼게요.
압력 조절이 힐티가 조금 더 편안한 건 있습니다. 노즐을 조금씩 풀어볼게요. 아래쪽으로 향하는데 이게 최대치거든요. 아까 크라우드보다는 양이 조금 덜 나옵니다. 이거는 장단점이 될 수 있겠죠. 네, 디스펜서를 잠궜고요. 어, 제 총평을 하자면 굳이 힐티를 <laughs> 사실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압력도 너무 좋고요. 이 노즐이 직관적이긴 한데 확실히 힐티보다 노즐이 불편한 감은 없지 않아 있습니다. 이렇게 돌리고 오른쪽으로 돌리면 얘는 풀리는 노즐이네요. 크라우드는 폼이 위로 올라갑니다. 방금 힐티는 밑으로 내려갔었죠. 그렇게 뭐 드라마틱한 차이는 없을 것 같고요. 어, 제 생각에는 굳이 힐티를 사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요 크라우드를 사시는 것도 어, 적극적으로 추천드려야 될 것 같네요. 굳이 십만 원을 쓰시기보다 딱 이만 원 정도 되는 크라우드 제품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 어, 저는 일단은 요거로 꽂아놨기 때문에 크라우드를 계속 사용해 볼게요. 크라우드로 이 폼을 다 쓰면 그 다음부터 힐티를 사용해서 폼을 쓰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어, 폼을 <laughs> 많이 싸놨는데 요거는 굳기 전까지는 절대 만지시거나 제거하지 마시고요. 한 두세 시간 정도 지나면은 이 폼을 그냥 걷어내면 깨끗하게 청소가 가능하거든요. 요대로 그대로 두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크라우드와 힐티 폼건 비교했습니다.